안녕하세요, 봄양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발주한 발주품을 와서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, 오늘 발주품은 전부 다 새로운 도안만 있어요. 그래서 좀 되게 기대했던 발주품들인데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왔는데요. 조금 포카들, 그리고 포토티켓 한 도안, 연결동서 한 도안 발주를 했어요. 우선 포카가 아닌 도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제가 진짜 기대했던 도안인데 연결동송 도안이에요. 수빈 오빠랑 연준 오빠 연결동송 도안인데 <gasps> 진짜 잘 나왔어요, 여러분. 이렇게 진짜 예쁘죠? 사실 이게 시리즈 도안인데 연결동송이랑 포카랑 시리즈 도안이에요. 다행히 막 이렇게 잘리진 않았고 잘 나왔는데 진짜 예뻐요. 이렇게 강아지 그리고 여우 해가지고 강쥐 여우 연결동송인데 진짜 예쁘죠, 여러분? 그리고 얘랑 시리즈인 포카가 이 포카인데 포카도 보여드릴게요. 짜잔! 포카도 진짜 잘 나왔다. 이렇게 우와, 진짜 예쁘죠, 여러분? 이렇게 연결동송 그리고 포카 이렇게 시리즈 발주했고요. 그 다음은 포토티켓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짜잔! 진짜 잘 나왔다. 수빈 오빠 포토티켓이에요. 이거 좀 비쳐가지고 살짝 사선으로 보여드릴게요. 단면인데 색감도 굉장히 프리뷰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포카만 남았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별 도안 먼저. 이번에는 약간 시리즈나 아니면 같은 도안어분 도안이 몇 개 있어서 이렇게 좀 그것끼리 모아놨거든요. 근데 얘는 개별 도안이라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개별 도안 아니고 같은 도안어분이긴 한데, 같은 도안어분인데 개별 도안. 짜잔, 수빈 오빠. 너무 예쁘죠? 색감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. 뭔가 의도치 않게 이번 발주는 수빈 오빠 도안을 좀 많이 업은 것 같아요. 짠, 보라 수빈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Love Begins라는 도안인데, Love Begins라는 도안으로 몇 개 도안 더 많이 업었어요. 그래서 좀 이따 더 나올 건데, 이건 Love Begins 중에 개별 도안입니다. 이렇게 수빈 오빠 잘 나왔고, 그 다음에 그냥 여기 앞에서부터 쭉 갈게요. Love Begins 시리즈는 아마 이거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뒤쪽에 놨던 것 같아요. 얘네들은 같은 도안어분 도안인데 일단 먼저 첫 번째로 짜잔! 진짜 예쁘죠? 제이님 도안이에요. 너무 예쁘죠 진짜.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. 사진도 너무 예쁘고 보정이랑 색감이 진짜 끝장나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게 잘 왔습니다. 그 다음도 제이님 도안. 짠! <gasps> 뭐야? 예상한 것보다 색감이 더 잘 나왔는데요? 이게 뭔가 프리뷰만 봐도 살짝 이거를 애즈가 이 색감을 표현해낼 수 있을까? 약간 진짜 이런 몽환적인 색감이 약간 어렵잖아요. 그래서 걱정했는데 웬일로 애즈가 진짜 잘 뽑아줬어요. My Wonderland 진짜 예쁘죠? 색감이 와 진짜 너무 예뻐.
오, 진짜 잘 나왔다. 진짜 약간 벚꽃 솜사탕 그 자체. 너무 잘 나왔고요. 아, Love Begins 짜잔! 이건 수빈 오빠 시리즈인데 이렇게 포토티켓이랑 같은 날 사진이에요. 같은 날 사진으로 이렇게 시리즈로 업었는데 먼저 첫 번째 도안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도안. 이 사진은 포토티켓과 동일한 사진입니다. 너무 검정색 도안 너무 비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수빈 오빠 Love Begins 시리즈 발주했고요. 그 다음은 짜잔! 이것도 수빈 오빠인데 이거는 콩님의 생일 그라데이션 포카예요. 수빈 오빠 시리즈예요. 이것도 굉장히 이번에는 약간 시리즈 도안이 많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뭔가 수빈 오빠 도안만 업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업고 보니까 수빈 오빠 도안이어서 이렇게 시리즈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뒷면 색감도 진짜 너무 예쁘고 앞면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렇게 발주했습니다. 벌써 마지막인데 마지막으로 이 나머지 다섯 도안은 시리즈 도안이에요. 5명 단체 시리즈인데 Love Begins입니다. Love Begins를 한 번에 그냥 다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냥 순서대로 보여드리느라 Love Begins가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그랬는데 이거는 이번에 컨포 시리즈인데 진짜 예쁘다. 태연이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시리즈여서 모아서 보여드려야 되니까 하나씩 빼둘게요. 그 다음 누굴까? 범규인가? 오, 맞췄어. 범규. 개인적으로 색감 진짜 다 너무 잘 잡으신 것 같아가지고 진짜 제가 보자마자 바로 업었던 도안입니다. 이것도 색감이 되게 잘 나왔어요. 지금 화면에선 되게 자주빛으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냥 보라색이에요. 핑크빛이 많이 도는 그런 보라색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핑크빛이 없습니다. 그 다음 휴닝이. 이렇게 분위기 있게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, 진짜. 짜잔. 이 도안도 되게 파릇파릇하게 잘 나왔어요. 이렇게 해서 전 멤버 시리즈 발주했는데 어떠신가요? 이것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. 제가 원래 시리즈 도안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이렇게 시리즈면은 5멤버 다 발주해야 돼서 발주비도 많이 들고 해서 좋아하지 않는데 이런 예쁜 시리즈 도안을 보면은 안 해볼 수 없어요, 진짜. 그래서 발주를 했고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새로운 도안으로 발주한 투바투 발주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